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오늘은 어, 저희가 그 OHIP D Coded Summary, 그래서 의무가 건강 검진하셨던 거나 의사 보셨던 거에 대한 그 기록을 저희가 열람할 수 있는 거를 요청을 드리거든요. 그래서 의사를 얼마나 자주 보셨는지, 그래서 그것들이 교, 교통사고나 낙상사고나 이런 뭐 work related injury 있을 때 그런 것들을 저희가 보기 위해서 이제 이거를 음, 기록 열람을 요청을 하는데요. 요즘은 예전에는 그걸 그냥 메일로 보내주셨어요. 그럼 저희한테 보내주신지 스캔해서 주셨는데 요즘 이게 이제 전부 다 전산화되면서 온라인으로 오게 되면서 많은 분들이 어, 이거 어떻게 합니까? 프로세스가 어떻게 됩니까? 라고 요청을 하셔서 제가 오늘은 그거를 제 기록을 요청을 했습니다. 그래서 제 기록을 보여드리며 제가 어떻게 오픈하는지 보여드리면서 같이 한번 보시도록 하려고 어, 제가 오늘 비디오를 만들었습니다. 그러면 제 컴퓨터 화면을 share하면서 같이 한번 보시죠. 자, 첫 번째로는 저희가 이제 이런 이메일을 보내드릴 거예요. 보시면 어, 저희 이제 비서가 비서분께서 이메일을 보내드렸는데 이제 health card 그 이용 기록을 요청해서 온타리오 government에서 이런 것들이 오니까 어, 오십 일 후에 받으실 건데요. 이제 어떻게 되냐면 링크를 받게 되실 텐데 링크를 누르시고 계정을 생성하실 때 PIN number가요, 여러분들의 health card의 마지막 여섯 자리, 여섯 자리 숫자입니다. 그래서 로그인을 하면 파일을 받으실 수 있어서 그 파일을 받아서 저희 비서한테 어, 보내주시면 좋을 것 같거든요. 그래서 그러면은 이, 이 이메일을 저희가 보내드리고 나서 정부에서 어떤 이메일이 오냐면 이런 이메일을 받으시게 될 거예요. 이렇게 생겼습니다. 그래서 정부에서 어, 이제 요 Ontario Citizen Direct Secure Email인데 요거를 받으시면은 이제 요 웹사이트를 누르시면 돼요. 그래서 요게 이제 Ontario Secure Email에서 이제 리셉션한테 와서 저희가 이거를 direct 보내드릴 겁니다. 그러면은 이거를 누르시면 이제 요런 웹사이트로 가시게 돼요. 이런 웹사이트에 그래서 제가 이제 일단은 그러면 저도 한번 해보겠습니다. First name 제 거 넣고요. Last name 넣고요. 자, create password는 원하시는 거 이제 본인께서 패스워드 만드시고, 자, Terms and Condition 누르시면 이제 다음 단계로 넘어가시면 이제 Clear PIN, Member PIN number인데 이게 이제 그 여섯 자리입니다. 그, 그 본인의 health card 여섯 자리예요. 그래서 이걸 넣으시면 좋을 것 같아요. 자, 제 거는 저는 이제 그게 가끔 안 될 때가 있어요. 안 되시면 저한테 얘기를 해주시면 저희가 다시 요청을 하면 새로운 핀을 줍니다. 저는 다행 제가 보냈는데 핀을 할 때 안 되더라고요. 저희가 재요청을 해서 지금 이걸 받은 거고요. 그리고 register를 하면.
자, account를 이제 만드셨으면 이제 로그인을 하시면 됩니다. 방금 만들었던 패스워드로 로그인을 하시고요. 자, 그럼 이런 화면이 이제 보이실 거예요. 자, 이 화면을 가신 다음에 가장 어, 전체 화면을 만들어 보겠습니다. 어, 리스트가 여기 있을 거예요. Inbox로 가시면 이제 여러 가지 파일들인데 이거는 고민하실 필요 없고 맨 마지막에 보시면 Your Secure File 최근에 게 있어요. 그래서 여기 가셔가지고 누르시면 요거가 보일 겁니다. 그래서 요거를 가셔서 이렇게 누르시지 말고요. 요거를 가져가시면 끝에 세 다섯 가져가시면 요 세 가지 버튼인데 뭐 보실 수도 있고 그 다음에 이제 다운로드를 받으실 수 있어요. 요걸 하신 다음에 다운로드를 받으시면 click here to download. 그러면 이제 여기 어, 다운로드가 되죠. 요게 이제 요 파일을 저한테 이제 저희 receptionist 여기 아까 어, 저 receptionist가 보내준 여기에 그냥 reply 하셔서 이 파일을 attach해서 주시면 됩니다. 예, 그렇게 하시면 어, 이제 그렇게 해서 저희가 OHIP을 어, 받으실 수가, 받을 수가 있습니다. 그래서 조금 스텝이 많긴 한데 그래도 이렇게 해주시면 이게 저희가 그 앞으로 이 케이스를 진행하는데 많은 도움이 되기 때문에 그렇게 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좋은 하루 되세요. 조재현 변호사였습니다.
안녕하세요. 조재현 변호사입니다. 아, 비디오 시청해 주셔서 너무 감사하고요. 여러분들께서 어, 눌러주시는 구독 버튼과 좋아요 버튼은 저에게 많은, 많은 도움이 되겠죠. 제가 뭐 계속 비디오 만드는 데도 도움이 되고요. 또 여러분들이 그렇게 해주실 때마다 제가, 어, 제가 드리는 정보가 유익하구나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 또 이 notification도 이렇게 뭐 이렇게 종같이 생긴 거 있는데 그것도 눌러주시면 제가 비디오를 업데이트 할 때마다 뭐 다 여러분들한테 필요하진 않겠지만 혹시라도 한 가지 정보가 여러분들에게 많은 어, 스트레스와 또 많은 돈을 save할 수 있는 기회가 될 수 있기 때문에 notification도 turn on 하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감사합니다. 조재현 변호사였습니다.